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라운샵입니다. 오늘은 10000원박 판매 영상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. 일단 영상 찍기에 앞서 떡메들은 다 신상들이고 한 권씩 넣었어요. 진짜 완전 원가 파괴입니다. 네. <laughs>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창 오픈 채팅방 링크 타고 들어와 주셔서 양식 작성해주시면 되시고, 지금부터 구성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일 먼저 제 출처 이런 모찌 스프링 노트 초록 버전 한 세트, 노랑 버전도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. 한 권씩 들어가고, 이것도 제 출처 밤샘 모찌 떡메 한 권, 제 출처 오후 5시 모찌 떡메 한 권, 마지막 모찌 떡메론 이런 밀크 모찌 떡메 이렇게 총 5권이 들어갑니다. 한 권당 2,500원으로 재판하던 아이들이었어요. 그 다음 소희 출처 이런 인물인스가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이런 경희 언니 출처 무광 투명 반 세트씩 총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요거는 너울님 출처 이런 매미인스 한 세트, 오월님 출처 이런 빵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이런 연서님 출처 도무송 한 세트, 요것도 연서님 출처 도무송 그리고 각 한 세트씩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 제 출처 도무송도 이렇게 로비어랑 이건 쏘아 언니 출처 까미, 제 출처 까미, 소희 출처로 알고 있고, 뽀미님 출처 이런 호떡들, 제 출처 공중이 두 세트 이렇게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출처 크레페 뽀니 혹하고 이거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10000원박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, 정말 원가보다 훨씬 넣었어요. 한 권당 2,500원인데 5권이어서 요것만 해도 12,500원이거든요. 네, 엄청 많이 넣었다고 보시면 되시고, 네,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매 원하시는 분 계시면 설명창 오픈 채팅방 링크 타고 와주시면 되세요. 질문은 댓글에다가만 해주세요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.